어?
그게 뭐야? 개조심이요?
강아지 개를 잘못 쓴 거예요?
아니에요.
그럼요.
개 모임 그거 조심이요?
아니에요. 개 모임 있어요? 아니에요. 이거 닭, 치킨, 개 조심.
아, 닭, 닭.
왜요?
네, 왜냐면 밤마다 배달시켜요. 치킨 맨날 먹어요. 양식으로. 그럼 너무 많이 먹었어. 조금 배 나왔어요.
어.
그럼 이번 년부터 치킨 그만 먹을 거예요. 하지만 집 근처에 치킨집 너무 많아서.
진짜 한국에 치킨집 많아요.
그러니까요.
냄새 쭉쭉 나왔어. 미치겠다.
어떤 치킨을 좋아해요? 어떤 치킨 좋아해요?
다 좋아. 후라이 치킨, 양념 치킨, 오븐 치킨.
다 좋아해.
오븐 치킨, 구운 치킨.
치킨.
반반이 좋죠, 반.
네, 다 좋아요.
그러면 가게는 한 군데에서만 시켜요? 아니면 여기저기 시켜봐요?
여기저기 치, 시켜야 돼요.
여기서 치킨 좋아하는 사람, 한국에 치킨집이 많다. 어, 애나벨 씨.
너무 좋아요. 저희 영국에 들어가면 뭐 어떤 치킨집 열고 싶어요.
치킨집 열고 싶어요.
진짜 뭐 영국 사람 진짜 완전 봐줄 것 같아요.
그- 저희 아내도 처음에 저랑 결혼했을 때 지금도 그런데 저희 아내도 밤만 되면 골고루 치킨집 한 번씩 시켜 먹어봐요. 한국의 치킨 문화가 너무 발달돼 있대.
치킨집이.
정말 맛있대요.
어, 예.
제일 위험한 거 맥주랑 마시니까 음. 취할 때 더 먹고 싶어요.
어.
아니, 그럼 영국에서도 혹시 치킨 먹을 때 이렇게 맥주 같이 먹고 아니면 맥주 먹을 때 치킨 먹고 그랬어요?
아, 그런 문화가 없어요.
아, 그런 게 없어요?
진짜 없어요. 우리는 그냥 그 술만 먹거나 아니면 뭐 그, 뭐 그 저녁 먹을 때 뭐 조금 술만 마시는데 그런 뭐 안주 문화 없으니까 열리면 완전 대박.
궁금한 게 유프레시아 씨 치킨 먹을 때 왜 우리 그 무 나오잖아요.
네.
그 무도 좋아해요?
아, 너무 좋아요.
아.
냉장고에서 무, 무 있어요.
어디서?
냉장고에서.
냉장고에
원래. 예.
냉장고에?
네, 네, 많이 있어요.
물을 많이 쌓아놨어요.
아니 아저씨한테 치킨 시킬 때 치킨 시킬 때 한국 사람들은 아저씨 무 좀 많이 갖다 주세요 그러거든요.
네, 나도, 나도 무 다섯 개.
유프레시아 씨도 그래요?
아니, 그러면 치킨 오면
보다 더 심하다.
네.
스티커나 뭐 이런 도장 같은 것도 모아요?
네, 스티커. 네, no. 스티커 열 개 모으면 치킨 무료로.
진짜네. 정말 좋아하네요.
정말 좋아한다.
정말 좋아하시는구나.
오늘 마지막 치킨.
고별 치킨, 빠이빠이 치킨. 예.
어, 마지막 치킨 그러니까 굉장히 슬프게 다가오네.
야, 좋습니다. 이 치킨을 끊겠다. 이게 뭐 담배 끊고 술 끊는 사람 많이 봤지만 치킨 끊겠다는 거.
네.
예.
이게 야식이 쉽지 않아요, 근데요.
그렇죠.
이번에는 따로 씨 계획.
하고 싶은 거 있습니다.
오,
신장 개업입니다. 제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드디어 그러니까 이천십 년이 따로네 주막이 문 여는 해가 될까요? 저는 옛날부터 좀 장, 장사를 하고 싶었거든요.
아.
네, 작은 막걸리집 하나 열어가지고 그렇게 하고 싶은데.
요즘 막걸리 대세인데.
네.
야, 잘 되겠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자금이 필요하잖아요.
예.
자금이 없어가지고 아직도 못, 못 하고 있어요.
저는 따로 씨가 한다면 정말 저는 투자할 용의가 있어요.
저도 투자하겠습니다.
저도요.
투자하시겠어요?
예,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니, 보통 막걸리집 하면 파전 이렇게 있는 집은 이모가 따로 스타일이 많아요. 진짜. 그죠?
네.
제가 뭐 이런 거 한번 해보세요. 제가 아줌마의 깍두기, 할머니 깍두기 줘요 하면 야, 네가 갖다 처먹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런 식으로. 그런 거 연습해야 되겠네요.
네, 한번 해볼게요. 저기, 아, 이모 깍두기 좀 더 줘요.
야, 네가 알아서 갖다 처먹어.
와, 구수하다, 구수해.
욕쟁이 이모네.
그러게, 좋네.
국밥집도 잘 어울릴 거예요.
따로 국밥이죠.
그러네, 따로 국밥. 최고다, 최고.
또 어떤 분의 이야기 들어볼까요?
베라 씨. 주차 금지.
어?
주차 금지요?
새 소망의 주차 금지야?
그 술과 커피 금지라는 뜻이에요.
아, 주차 금지.
야.
아, 술하고.
예. 술과 커피 금지.
아, 술과 커피.
아, 술 커피 많이 하시나 봐요.
주에, 예.
<laughs> 예, 저는 저는 그 어, 십이월에 어, 감기에 걸리고 신종플루도 걸려서 계속 아팠어요.
어, 왜요? 술은 안 하는데. 아, 그래요?
그래서 올해 옛날보다 건강에 신경 많이 쓰겠어요. 그래서 좀 운동 열심히 하고 진짜 건강한 생활 하겠어요.
음.
원래 술은 안 드시잖아요.
어, 술 음, 먹어요.
음, 먹어요. <laughs> 속고 계셨어요.
아, 저는, 아니, 아, 제가 잘못한 게 채식주의자라니까 술도 안 먹는다고 그랬는데.
음. 예, 술 고기 아니에요. <laughs>
그러네.
그렇지.
아, 저는 술을 고기로 만드는 줄 알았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 차는 왜?
아니면
자, 어, 커피 많이 마셔요. 음, 진짜. 그리고 커피 진짜 건강에 좋지 않아요.
뭐 적게 한 잔 정도 먹으면 괜찮은데,
그래요.
조금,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좋은데. 예.
음.
그래요. 자, 또 어떤 게 있을까요?
포케인 씨. 와.
품절녀. 웬 품절녀?
저 남자친구 없어요.
아.
알겠습니다.
결혼하고 싶다는 얘기예요?
아니요, 그냥 뭐
남자친구.
혼자니까 외롭잖아요.
예.
그러면 남자친구 있으면 좋겠어요.
품절녀라는 게 결혼한 사람을 품절녀라고 보통
결혼한 거 아닌가요?
네.
그랬어요. 어, 글씨 잘 썼어요.
진짜.
직접 쓰셨죠?
네.
네.
잘 쓰네요.
이야. 아, 붓글씨를 배웠어요, 이걸?
이거는 뭐 말레이시아에서 배웠어요.
아니, 그냥 포케인 양은 오빠가 안 도와줘요? 남자친구 소개시켜주고 그런 거 없어요? 자기만 여자친구랑 같이 놀러 다녀요?
뭐 오빠는 저 맨- 맨날 뭐 얘가 마음에 들, 들면 아 별로야 별로야 이래요.
오빠가 계속 카트하는 거야.
네.
맞아, 맞아.
아, 오빠 친구 중에는 뭐 저기 마음에 드는 사람 없어요?
오빠들은 그래.
오빠 친구 중에.
오빠 친구 중에 파스칼.
파스칼! 오!
오! 파스칼은 나도 마음에 든다. 나도 마음에 든다.
미리아 씨의 소망을 한번 들어볼까요?
어, 궁금해요. 이코노미?
이코노미.
네.
웬 이코노미?
아, 제가 독일 갈 때마다 맨날 비즈니스 타고 가니까 한 번만 이코노미 타고 가고 싶다고요.
잠깐만. 이거는 비즈니스 탄다는 거는 어, 돈이 두
돈이 많은.
어, 전 한 번도
배나 드는 일인데.
아니요.
못 타봤는데요.
그 말 아닌데요. 제가 원래는 믿으실런지 잘 모르겠지만은 제가 원래는 되게 날씬한 사람이었거든요. 제가 맨날 평생 오십 킬로그램였는데 또 일하기 시작하면서 계속 책상 앞에서 서 있으니까 살 많이 쪘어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독일 많이 가는데 아, 이코노미 좌석은 얼마 좁은지 아세요?
아, 지금 이코노미 타고 다니시죠?
네. 그래서 올해는 똑바로 한번 살 빠지고 또 집에 갈 때 좀 편하게 비행기 타고 싶어요.
예.
아.
네.
이 독일까지 몇 시간 걸려요? 비행기?
한 열세 시간 정도? 열두, 열세.
멀다. 근데 그게 가운데 앉으면 왔다 갔다도 못 하는 거잖아요, 맘대로.
아, 죽죠. 그러니까요. 그리고 또 옆에 맨날 사람들 막.
이 팔걸이를 누가 점령하느냐도 이 극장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그렇지, 그렇지.
그니까요.
큰데.
그리고 다른 사람 잠잘 때는 우연히, 어머. <laughs> 이렇게도 많이 하잖아요.
자, 계속해서요, 우리 김지선 씨. 씨 좀 아까 다이어트 비법 중에 웨이브가 최고였잖아요.
네네.
이거 진짜 이게 운동이라고 보면 도움이 될 거예요.
아, 이게 다리살도 빠지면서 허리살도 빠지고.
아, 그럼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남자분들 일어나서 한번 해보시죠. 예. 편하시면서. 예.
유명 핫바야 댄스.
근데 이걸, 이걸 왜 남자가 해야 되는 거죠?
자, 안도리 씨, 예, 일어나서 운동, 이거 운동이에요. 예.
네?
네.
다 같이 하는 거예요.
아,
예.
아, 이거 설거지,
여자들이 하기 좀 민망하니까.
아들이 꼭 필요할 것 같아요.
한 손을 들으시고, 한 손을.
설거지 도와줄 때.
자, 드시고, 자, 핫바야.
자, 자, 따라하세요, 김지선 씨. 파이야.
핫바야.
파, 파, 파이야. 파이야.
핫바야. 자.
엘탄, 엘탄 씨 해보세요, 엘탄 씨. 자.
운동된다. 반대쪽으로도 한번.
해보세요. 자, 엘탄 씨 한번 해보세요. 한 대. 해보세요. 예.
자, 엘란 씨, 엘탄 씨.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자. 하이.
어.
어떻게?
자, 돌리면 돼.
우리 한 손 들어.
배치면서 빠져라.
허이야.
핫바야. 빠져라.
글립 씨 해보세요. 글립 씨가 비보이예요. 예, 글립 씨.
비보이, 오케이.
앞으로, 앞으로 들어야 돼.
시.
크게 들어야 돼. 크게 이렇게. 예.
나왔어.
앞으로 좀 나와야 돼.
나오시죠.